안녕하십니까. 맥체인 성경읽기 창세기 28장, 마태복음 27장, 에스더 4장, 사도행전 27장입니다. 첫 번째, 창세기 28장 본문 이해에 도움이 되는 배경과 맥락을 소개합니다. 창세기 28장은 야곱이 형 에서의 분노를 피해 하란으로 가는 여정과 하나님께서 그에게 나타나신 베델 사건을 기록합니다. 이삭은 야곱을 축복하며 그에게 너는 가서 외숙부 라반의 딸 중에서 아내를 취하라고 명령합니다. 야곱은 여호와께서 나타나신 꿈에서 땅의 모든 족속이 너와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는 말씀을 듣습니다. 베델에서 하나님께서 언약을 확증하시며 야곱은 이곳이 하나님의 집이요 하늘의 문이로다 라고 고백하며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본문의 중요 구절을 소개합니다. 창세기 28장 15절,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신지라. 본문을 적용하는 데 도움이 되는 가이드라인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항상 우리와 함께 계시며 그의 계획을 이루어 가신다는 약속을 신뢰해야 합니다. 야곱의 경험처럼 인생의 여정에서 하나님의 임재를 체험하며 믿음으로 나가야 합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언약을 기억하며 예배와 헌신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두 번째, 마태복음 27장 본문 이해에 도움이 되는 배경과 맥락을 소개합니다. 마태복음 27장은 예수님의 재판, 십자가형, 죽음, 그리고 장사를 기록합니다. 가롯 유다는 자신의 배신을 후회하며 은 30을 돌려주지만 그는 절망 속에서 자살합니다. 예수님은 빌라도 앞에서 신문을 받으시고 유대인의 왕으로 조롱받으셨으며 골고다에서 십자가에 못 박히셨습니다. 그분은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라고 외치시며 우리의 죄를 대신 지셨습니다. 이 사건은 구속사의 정점으로 예수님의 희생을 통해 인류의 죄가 속량됩니다. 본문의 중요 구절을 소개합니다. 마태복음 27장 50절, 예수께서 다시 크게 소리 지르시고 영혼이 떠나시니라. 본문을 적용하는 데 도움이 되는 가이드라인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희생을 통해 구원의 은혜를 받은 것을 기억하며 감사와 경외로 그분을 섬겨야 합니다. 십자가의 사랑을 본받아 우리의 삶 속에서 용서와 희생을 실천하며 살아야 합니다. 또한 예수님의 죽음이 우리의 구원을 위한 절대적 희생임을 전하는 복음의 사명을 감당해야 합니다.
세 번째, 에스더 4장 본문 이해에 도움이 되는 배경과 맥락을 소개합니다. 에스더 4장은 하만의 유다인 학살 음모에 대해 모르드개와 에스더가 어떻게 대응했는지를 보여줍니다. 모르드개는 하만의 계획에 대해 듣고 슬픔에 잠겨 굵은 베옷을 입고 금식하며 애통합니다. 그는 에스더에게 왕 앞에 나아가 이 문제를 해결해 줄 것을 요청합니다. 처음에 에스더는 왕 앞에 나아가는 것을 목숨을 걸어야 하는 일임을 이유로 주저하지만 모르드개의 강력한 설득과 격려로 그녀는 자신의 사명을 깨닫습니다. 에스더는 모든 유다인에게 함께 금식해 줄 것을 요청하고 목숨을 걸고 왕에게 나아가겠다고 결단합니다. 2장은 하나님의 섭리 속에서 신실한 믿음과 용기로 부름받은 자가 자신의 사명을 감당해야 함을 보여줍니다. 본문의 중요 구절을 소개합니다. 에스더 4장 14절, 이때에 내가 만일 잠잠하여 말이 없으면 유다인은 다른 데로 말미암아 놓임과 구원을 얻으려니와 너와 네 아버지 집은 멸망하리라. 내가 왕후의 자리를 얻은 것이 이때를 위함이 아닌지 누가 알겠느냐 하니. 본문을 적용하는 데 도움이 되는 가이드라인입니다. 에스더 4장은 하나님의 섭리와 부르심 속에서 우리의 사명을 깨닫고 믿음으로 결단하며 행동해야 함을 보여줍니다. 오늘날 우리는 직면한 문제와 위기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용하고자 하시는 때와 목적이 있음을 인식해야 합니다. 에스더처럼 우리의 삶 속에서 맡겨진 사명을 두려움 없이 감당하며 하나님께 기도와 금식을 통해 지혜와 용기를 구해야 합니다. 공동체와 함께 하나님께 나아가며 그분의 뜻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마지막 사도행전 27장 본문 이해에 도움이 되는 배경과 맥락을 소개합니다. 사도행전 27장은 바울이 로마로 가는 여정 중 겪은 폭풍과 배의 난파 사건을 기록합니다. 바울은 내가 섬기는 하나님의 사자가 이 밤에 내 곁에 서서 말하되 두려워하지 말라라는 말씀으로 선원들을 안심시켰습니다. 바울의 믿음과 인내는 그와 함께한 사람들에게 큰 영향을 미쳤고 결국 그들은 모두 무사히 구조되었습니다. 이 장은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의 주권적 섭리와 바울의 신실한 믿음을 보여줍니다. 본문의 중요 구조를 소개합니다. 사도행전 27장 23절에서 24절, 내가 속한 바 곧 내가 섬기는 하나님의 사자가 어젯밤에 내 곁에 서서 말하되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겠고 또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항해하는 자들을 다 내게 주셨다 하였으니.
본문을 적용하는 데 도움이 되는 가이드라인입니다. 우리의 삶의 폭풍 속에서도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담대해야 합니다. 바울의 태도처럼 고난 중에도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며 다른 사람들에게 소망과 믿음을 전해야 합니다. 우리의 신앙이 공동체와 세상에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감사합니다.